접영을 잘하기 위해서 돌핀킥 연습을 많이 합니다. 발을 아래로 찰 때 다운킥, 발을 위로 찰 때 업킥이라 표현하는데요. 대부분 누르는 다운킥은 힘있게 합니다. 문제는 업킥을 제대로 하느냐가 관건. 백돌핀킥, 즉 바사로킥을 통해 업킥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. 허벅지부터 발끝까지 유연하고 강한 업킥은 물을 위로 밀어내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. 다운킥만 강하고 업킥이 약할 경우 몸이 아래로 처지거나 리듬이 깨지는데요. 업킥이 부드럽고 강해야 웨이브가 자연스러우며 매끄럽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. 내가 업킥이 약한지 강한지 어떻게 테스트하면 될까요? 물속에 들어가 벽을 터치하며 돌핀킥으로 버텨봅니다. 업킥이 약한 순서대로 다리가 먼저 뜨게 되는데요. 내리는 다운킥은 대부분 힘있게 합니다. 부족한 업킥을 보완해야 접영 추진력은 좋아집니다.